단속 떴다!
아, 빨리 단속 떴다! 단속 떴어!
누가 여기서 장사하네?
아, 갈게요.
돈 없으면 자전거 내놔!
됐어, 가, 가!
가자, 가자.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아니, 젊은 사람이 왜 이런.
아, 됐어요. 오해겠죠.
남들 체면만 생각하지.
어디 다녀와?
장 보러.
안녕하세요.
안녕. 자녀가 초신자라 진리 추구를 안 해도 사랑으로 도와줘야 돼요.
양자매요? 인성도 좋고 진리 추구하고 사역도 잘하죠.
양자매 유자매님 당선이요.
언니, 교회 책임자잖아. 아무리 그래도 나도 본분 좀 하게 해줘.
난 유자매가 간사한 것 같아요. 교회 선거 규정에 보면 간사한 사람은 자격이 없어요.
정말 그렇다면 얼른 위에다 얘기해.
그거 말하면 사장이 너를 퍽이나 가만두겠다. 그리고 이 선생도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진리 원칙을 따르지 않고 사탄의 철학으로 일하면 교회 사역과 형제 자매들 생명에 지장을 줄 거예요.
이정하고 같이 갈게요. 자세한 건 만나서 얘기해요.
이번엔 대여를 낚을 거야. 최소한 교회 책임자야.
거기서! 빨리!
아우, 일 터졌어. 어제 유자매네 예배하다가 공안 20명이 들이닥쳐서 7명이 다 잡혀갔대요.
한 달 전에 유자매에게 전화로 연락하지 말라고 했는데 안 듣길래 더 말 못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어떤 사람은 문제를 보고도 말하지 않고 누가 방해해도 교란해도 막지 않으며 하나님 집의 이익은 물론이고 자신에게 주어진 본분과 직책을 고려하지 않는다. 그런 자가 바로 거짓된 좋은 사람이고 위군자고 외식하는 자들이다. 중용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다 가장 음험한 자다.
밉보이지 않고 사방을 다 챙기고 사방에 잘 보이며 연기를 잘하고 빈틈이 없다. 그것이 살아있는 사탄이다.
이제야 알겠어요. 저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 사탄의 철학을 따른 사람이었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비위만 맞추는 사람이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너희는 하나님이 정직한 사람을 기뻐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신실한 본질이 있기에 그의 말씀은 언제나 신뢰할 수 있고.
그는 그에게 절대적으로 정직한 사람을 기뻐한다. 정직은 곧 언행에 불순물이 없고 하나님과 사람을 기만하지 않는 것이다.